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다시 미안. 니네 화면 녹화도 좀 같이 하자. 알겠지? 잠깐만, 다시, 다시 미안해. 자, 다시 갈게요.
Recording in progress.
뭐야?
자, 뭐야, 연정이 동생이네? 또 오늘 우리 브이로그를 위해. 자, 다시 시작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laughs> 목소리가 떨리네. 너무 기분이 좋은가 봐. 아, 좋아요. 아침부터 아주, 네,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이니까 박수 한 번 더. 너무 좋아. 자, 우리 우지 씨, 오늘 하루 시작의 기분이 어떤가요?
행복해요.
아, 좋아요. 정말 행복이 넘치는 6학년 8반. 좋아요. 또, 어디 봅시다. 누구를 데리고 해볼까나? 자, 오늘 시작, 뭐, 이렇게 좀 한마디 하고 싶은 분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 반 애들이 수줍음이 많네. 어? 요거 한번 써볼까?
오늘 애칭데이입니다. 아, 맞다.
그러니까 말이야. 그럼 우리 애칭으로 한번 다 바꿔볼까요? 아우, 좋아요. 우리 다 또 같이 강의실에 앉아있는 느낌으로다가.
아니, 이거 나 사람으로 인식하질 않아.
<laughs> 아, 너 왜 이래? 잠깐, 예원이 왜 이래?
잠깐만, 진이 저거 뭐야?
예원이 조금 무서운데?
아니, 너무 무서워.
눈이
예원아. <laughs> 자, 선생님도 이름을 My Angel로 한번 갈게요. 여러분의 엔젤이고 싶은. 아, 이거 예원이 때문에 못하겠네. 무서워서 안 되겠어요.
쌤, 좌우가 변경됐어요.
아, 이게 바뀌는구나. 어디 보자. 자, 우리 날씨도 추운데 스키 타러 한번 가볼까나? 누가 나랑 가게 될까나? 볼게요. 아, 또 우리 같이, 이 뭐랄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거 타는 이거 뭐라 하지? 이거 스키장에서 타는 거.
케이블?
케이블카.
케이블카.
케이블카라 그런가?
네.
네.
아, 이거 이름, 전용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떨어졌어! <laughs> 옆에 친구 떨어졌어.
선생님이 사라졌어.
없어졌어. 자, 파트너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뭐야?
아, 이렇게 좀 서로 겹치네, 이렇게.
뭐야?
어? 혜상이 하이파이브.
선생님, 그냥 합시다.
아, 더, 좋아, 좋아. 조금 뒤로 빼봐. 뒤로, 뒤로. 이렇게 빼봐. 좋아, 좋아. 아예, 하트. <laughs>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자, 받아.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는 하트.
않아.
일단 하트 만들었어요.
잘한다.
하트.
싫어!
싫어. 아, 파트너를 바꾸겠습니다. 이거 별로네.
아, 쌤, 저 잘할 자신 있어요.
너 무섭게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아, 그런가? 아, 제발.
진이 형 무서운 거 한 번만 더 보고 싶어요.
아, 그래?
조용히 해!
자, 그러면
네,
아, 진짜 애원이라 하지 마.
아, 지금 예원이라 했어, 방금은.
아, 진짜 짜증나.
애원이 귀신된 모습.
아, 이렇게 돼.
좋아. 내 옆에 앉아야 되는데. 내 옆에 앉아야 되는데.
산신령 같아, 산신령. 근데 왜 저렇게 변하셨어?
단신령이라니. 나 근데 왜 이러지?
자, 그러면 우리 또 다른 혹시 등장하고 싶은 친구 있을까요? 자, 크레용 한번 데리고 와보겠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나와?
아니, 저 싫다고 한 건데요?
너무 좋다고 한 거잖아. 거짓말하지 마.
아니, 싫다고. 아니, 이게 뭔 소린지 몰라요?
거짓말하지 마.
아니, 싫다.
자, 누구 데려오지? 아우, 자꾸 튕기네, 신장이. 안 되겠다. 역사학자 가자. 우미.
나 왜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힘드네. 아, 이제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이제 끝낼게요. <laughs> 아, 이거 힘드네. 자, 좋아요. 다시 우리 돌아와서. 하지만 현재로서는 오늘 하루가 원격 수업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서 요거를 기록하고 싶어서 제가 또 이렇게 어렵게 카메라를 꺼냈습니다. 자, 여러분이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으니까 제가 여기 녹화는 발표자 버전으로 할게요. 좋아요. 우리 1교시는, 우리 이제 해외여행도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다. 우리 마지막 해외여행지는 어디가 될까? 난 필리핀이라고 얘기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필리핀이요. 그냥 제가 거기 자주 놀러 가봤어요.
아, 진짜? 가봤으니까 땡.
아,
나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데가 있긴 해. 어딜 것 같아?
뭐 무슨 나라들이?
많지. 내가 쫙 불러줄까?
아일랜드요, 아일랜드.
아일랜드도 있긴 한데.
최근에
아랍에미리트, 남아프리카 공화국, 파라과이, 라오스, 그다음에 인도,
그리스. 기타?
인도.
잠깐만.
인도.
인도, 인도, 인도.
인도.
그다음에 뭐 페루, 스리랑카, 프랑스, 몰디브, 모로코, 에콰도르, 이탈리아, 우즈베키스탄, 아이슬란드도 있고요.
몰디브.
몰디브,
아이슬란드 갑시다, 아이슬란드.
몰디브, 몰디브.
아이슬란드, 아, 근데 나는 이미 답은 정해져 있고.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인도를 해주고 싶었어. 왠 줄 알아?
왜요?
난 참 신기하게도 다은이가 옛날부터 꾸준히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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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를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좀 특이했어. 왜냐면 인도를 가고 싶어 하는 사람 잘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인도가 우리한테 익숙한 나라가 아니잖아. 근데 거기에 인도에 관심을 갖고 무슨 나라 조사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을 때마다 인도를 선택을 하더라고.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궁금한데 다은 씨, 아, 물만두 씨 대답해 줄 수 있나요?
인도 분위기 자체가 좋고 되게 역사적으로도 좋아가지고 옛날부터 인도 좋아했어요.
아, 언제부터 인도를 좋아하셨나요?
유치원 때부터.
유치원! 이건 찐이다.
와우.
그러면 우리 아기 김치 물만두가 원했던 그 인도를 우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인디아.
화면 보이시죠?
네.
나마스테는 알고 있죠? 나마스테.
어쨌든 그런 좀 새롭겠죠, 그런 모습을 보는데 그게 아, 이게 또한 그 인도인들의 삶이구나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투어가 있는데 영적 가이드 투어, 그다음에 갠지스 투어 이런 거 많고요. 또 하는 그런 인도인들의 모습을 고스란히 만나볼 수 있는 곳이 바로 바라나시입니다. 네. 아, 이것도 인생 영화인데, 아, 우리 또 세얼간이, 아, 우리 나중에 기회 되면 진짜 세얼간이 한번 보자. 나 예전 6학년 할 때도 세얼간이 보여줬거든. 애들이 세얼간이에 나왔던 춤을 춰줬어, 우리 반 애들이. 아, 진짜 재밌었는데. 아무튼 그 영화의 배경이 나오는 곳이야. 고아는 인도 남부의 최대 휴양도시로 많은 인도 국민들과 또 여행객들의 사랑을 받는 곳인데요.
자, 그럼 우리 음식 갈게요. 나는 인도 음식도 좋아해. 헉, 오늘 인도 음식 먹을까? 인도 음식 혹시 드셔보신 분 있어요? 아니, 나 그때 우리 민트초코 마음장 보다가 베트남을 해준 적 있잖아요. 그때 나도 엄청 막 먹고 싶어서 막 난리 났었는데 민트초코가 진짜 먹고 온 거야, 쌀국수를. 부러웠어. 여러분도 인도 음식은 진짜 커리와 난, 인도에서 대표적으로 유명한 커리.
그리고 약한 불에 은근하게 가열해서 그런 향신료가 재료 속에 잘 스며들게 하는 게 비결이고요. 주 재료가 무엇이냐에 따라 다양한 커리의 종류가 있다고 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맵고 자극적인 경우가 많아. 밥이나 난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대.
그 다음에 딴두리 치킨, 이게 원래 북부 인도 음식인데요. 그 다음에 비리야니. 비리야니는 인도의 쌀로 그 생쌀에 향신료에 잰 고기, 생선, 그리고 계란, 채소를 넣어서 찌거나 또 고기 등의 재료를 미리 볶아서 반쯤 익힌 쌀과 함께 쪄낸 찐 거예요. 이게 한 입 크기의 파니푸리를 한 입에 쏙 넣어서 그 모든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 한 입에 쏙 넣어봐야겠죠. 또 이게 약간 포슬포슬한 식감이라서 우리나라 술떡 아니면 백설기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나 이거 완전 좋아해. 라시와 짜이. 라시는 인도 전통 요구르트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라시가 있어. 근데 꼭 먹어봐. 하지만 정말 마살라의 향도 느껴져서 나는 내 취향이었어. 약간 밀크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요? 밀크티 안 마셔봤나? 약간 센 밀크티야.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점심은 인도 식당을 가야 되나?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인도 다녀왔습니다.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을까요, 여러분? 자, 다은이, 응? 아, 그래, 우리 한번 얘기해보자. 누구? 연준이 무슨 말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짜이요, 짜이. 아, 짜이 먹어보고 싶다. 그래, 밀크티 좋아하면 연준이도 짜이가 잘 받을 수도 있겠다. 우리 다은이 인도 다녀와 보니까 랜선 인도 여행 어땠어요?
되게 좋았어요.
어떤 게 좋았어요?
되게 직접 인도 갔다 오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막 진짜 다녀온 느낌. 아마 그거는 선생님이 한 3분만 쉬고 와, 얘들아. <laughs> 아마 3분만. 이따가 쉬게 해줄게. 30초 뒤에 <laughs> 시작할게요. 10초 뒤에 <laughs> 시작할게요. 선생님의 시간은 빠르게 흐르네요. 0.01. 땡! 자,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렷, 공수, 인사. 안녕하십니까.
적을 때 가운데 옥에 적어라.
우리 오늘 저기 애칭 데이니까 우리 애칭 한번 불러보자. 체크처럼 내가 애칭을 불러볼 테니까 이름이 자기 애칭이 불리면 듣고 싶은 말을 크게 외쳐봅니다. 알겠죠?
자, 일단 생각할 시간 30초. 생각할 시간 30초 드릴게요. 근데 한 명이 없어, 지금. 원래 27명 되어야 하는데 지금 한 명이 없어요. 누군지 찾아봐봐. 없나? 누가 없니?
강지우?
지우 없는 것 같아요.
강지우.
어머, 얘 어디 갔어? 연락해봐. 그녀가 왔다.
들어온 거 아니에요? 27명인데.
이제 됐어. 방금 들어왔어. 자, 우리 반 완성체가 되었습니다.